대리운전, 탁송, 처음이라 어렵다고요? 걱정 마세요. 딱 이 단계만 기억하면 끝! 대리운전 이 단계. 첫 번째, 앱에서 배차를 수락하고 고객과 통화하기. 두 번째, 고객을 만나서 운행하면 끝! 대리운전 꿀팁! 목적지 외 별도의 요청사항과 정확한 차량 위치를 체크하기. 안녕하세요. 어디 가시는 분 맞으신가요? 차량은 주차장에 있나요? 목적지 외 요청사항은 없으신가요? 그리고 예상 도착 시간을 알려주면 고객을 만나기 더 수월해요. 탁송 이 단계. 첫 번째, 배차를 받고 사무실에 전화로 운행 시작을 알림. 두 번째, 고객과 통화 후 차량을 목적지로 이동하면 끝. 탁송 꿀팁. 출발 전 도착 후 차량 외관 사진을 꼼꼼히 찍어두면 혹시 모를 사고를 방지할 수 있어요. 대리운전이든 탁송이든 이 단계면 끝! 어렵지 않죠? 가온기사에서 쉽고 빠르게 시작해보세요. 더 많은 정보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